안녕하세요. 미국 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쇼핑의 팁과 정보를 알려드리는 쇼핑 티퍼입니다. 벌써 십일월입니다. 매년 십일월은 코스코에서 가장 세일을 많이 하는 달입니다. 매달 하는 monthly savings가 있고 여기에 추가로 holiday savings가 있는데 십일월 한 달 동안 날짜별로 나누어져서 여러 제품들이 세일을 합니다. 올해는 supply가 부족해서인지 작년에 비해 세일이 좀 약해 보이지만 그래도 살만한 세일 아이템들이 꽤 있으니 영상 함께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달 세일 제품부터 보여드리고 빠른 시일 내에 추가로 있는 블랙 프라이데이와 holiday 세일에 대한 영상도 곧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게 엘지 Cord Zero vacuum입니다. 아직 cordless vacuum이 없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삼백구십구 불짜리가 백 불 할인하여 이백구십구 불. 지난 팔월 세일 때는 팔십 불 할인이었으니 더 좋은 deal입니다. 이 모델은 카펫과 마룻바닥 겸용 브러쉬가 있는 에이 구일육이고 올 초에 팔던 모델과는 좀 다른 것이고 또 컴프레서 기능이 있는 에이 구이육 모델과도 다르니 가격 차이에 혼돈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다이슨 제품을 선호하신다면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로 사 일 동안만 다이슨 브이 텐 모델을 백 불 세일합니다. 다이슨과 엘지 둘 다 좋은 vacuum이지만 선호도가 갈리는데 이에 대한 제 의견도 다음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룸바 아이 포 아이로봇 청소기도 팔십 불 할인하여 이백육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French door 오븐 겸 에어프라이어. 사이즈가 커서 한 번에 많이 heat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 역시 사이즈가 커서 카운터 자리를 많이 차지합니다. Dehydrate까지도 되는 거라 부엌에 자리만 있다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오십 불 할인해서 백사십구 불 구십구. 참고로 바스켓까지 있는 에어프라이어도 십일월 일일부터 세일을 하고 바스켓용으로 된 골미아 세븐도 십오일부터 세일을 합니다. 어떤 에어프라이어를 살지 결정 못하셨다면 이 세 가지를 비교해 보시고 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닌자 푸디 파워 블렌더와 프로세서 겸용입니다. 활용도가 많을 것 같고 리뷰도 좋고 가격도 좋습니다. 삼십 불 할인하여 구십구 불 구십구. 수비드 조리법 좋아하신다면 이런 것도 있네요. 수비드 cooking kit가 오십 불 할인하여 백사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고기나 생선을 소분해서 얼려두면 오랫동안 신선한 좋은 제품이죠. Food Saver 오십 불 할인에 구십구 불 구십구. Food Saver 봉지와 롤도 십 불 세일을 해서 이십구 불 구십구. 둘 다 몇 달마다 세일을 하는 것이니 꼭 세일할 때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미카사 bone china 사십 piece 그릇 세트 이십 불 할인하여 칠십구 불 구십구. Bone china가 가격도 정말 좋고 quality도 괜찮고 사이즈도 적당하고 깔끔해서, 어, 정말 좋은데 이렇게 stock이 없다고 notice가 붙어 있네요. 만약 여러분 매장에 stock이 있다면, 어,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Brookstone Heated Throw, 소파에서 편히 쓸 수 있는 전기담요. 네 가지 온도 조정이 되고 감촉이 부드러운데 고장이 잘 난다는 리뷰도 꽤 있습니다. 육 불 할인하여 이십삼 불 구십구. Kohler 스테인리스 스틸 쓰레기통. 손자국도 안 난다고 하고 리뷰가 좋습니다. 속에 liner 통도 따로 있고 뚜껑도 천천히 내려오고 좋아 보입니다. 십오 불 할인해서 오십사 불 구십구. Little Giant 알루미늄 사다리. Garage에 두면 필요할 때가 있죠. 약간 bulky해 보이지만 접어둘 때는 사 피트 칠 인치인데 십오 피트까지도 펼쳐지고 바퀴도 달려 있어서 끌고 움직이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리뷰도 좋은 것이 삼십 불 할인하여 백사십구 불 구십구. 에디 바워 남성용 플리스 풀오버. 리뷰가 많지는 않은데 좀 작고 빨면 좀 줄어든다는 리뷰가 있네요. 넉넉한 사이즈로 구매하셔야 할 것 같아요. 칼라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 불 할인하여 십사 불 구십구. 퓨마 men's pullover hoodie sweatshirt. 이것도 오 불 할인하여 십사 불 구십구입니다. thirty-two degree 어른 내복 top 또는 bottom이 사 불 할인하여 십 불 구십구. 남성용 것도 있고 여성용 것도 있습니다. 아이들 것도 삼 불 할인하여 육 불 구십구입니다. Waterproof 장갑, 전화기 터치스크린을 이용할 수 있는 장갑이 사 불 할인하여 십일 불 구십구입니다.
따뜻한 실내용 양말 slipper socks 삼 불 할인하여 구 불 구십구. 럭키 브랜드 여성용 양말 여섯 컬레가 삼 불 할인하여 육 불 구십구입니다. thirty-two degrees 여성용 후드 있는 자켓, 리뷰는 좋은데 좀 작게 나왔다는 리뷰가 있으니 매장에서 한번 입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가격이 너무 좋죠? 십 불 할인하여 십구 불 구십구. 이제 생활용품을 둘러보겠습니다. 요즘 계속 가격 인상이 있어서 필요하신 것들은 세일할 때 사두시면 좋겠습니다. Clorox wipe 삼 불 할인해서 십일 불 삼십구. Clorox Cleaner with Bleach 삼 불 할인하여 칠 불 구십구. OxiClean Stain Remover 오 불 삼십 할인하여 십삼 불 십구 전. Clorox Stain Fighter and Color Booster 사 불 할인하여 구 불 구십구. Bounce Dryer Sheet 이 불 할인하여 칠 불 육십구. All Ultra Plus 세탁 비누도 사 불 할인하여 십 불 구십구. Tide Pod 백사 개짜리가 오 불 할인하여 십구 불 사십구. Tide 가루 비누 육 불 할인하여 이십이 불 삼십구. Tide 세탁 물비누도 오 불 할인하여 십구 불 육십구입니다. Cascade Dishwasher Pod 구십 개가 사 불 할인하여 십일 불 구십구. 기름기 제거 잘 되는 Dawn Power Wash Dish Spray가 이 불 할인하여 칠 불 구십구. 알루미늄 포일 사 불 삼십 할인해서 십삼 불 사십구입니다. Neutrogena Rain Bath Shower Gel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것이 오 불 할인해서 십사 불 구십구. Shea Moisture 샴푸 또 컨디셔너도 각각 육 불 할인해서 십일 불 구십구. Honest 라벤더 샴푸 겸 body wash가 사 불 할인해서 십일 불 구십구입니다.
혹시 이 제품 사용해 보신 분 계신가요? 미씨에서 주부들에게 엄청 인기가 있던데 저도 오늘 처음 봤습니다. 백년 육수라는 멸치 육수인데 알약처럼 되어 있어서 편리하고 맛도 좋다고 합니다. 칠십 알 들어있는 것이 십이 불 구십구. 옆 코너에 한국 제품이 하나 더 눈에 띄네요. 당면까지 들어있는 컵 떡볶이입니다. 여섯 개짜리가 십 불 사십구. 저도 안 먹어봐서 맛이 어떨지는 모르겠네요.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토블론 스위스 밀크 초콜릿 이 불 오십 할인하여 오 불 팔십구. 럭키 Charms 시리얼 이 불 사십 할인하여 사 불 사십구. Swiss Miss 핫 초콜릿 오십 팩짜리가 이 불 할인해서 삼 불 구십구. 치킨 broth 열두 캔이 이 불 십 전 할인해서 사 불 팔십구. 스파나코피타 에피타이저로도 좋은 것 사십팔 개 들은 게 사 불 할인하여 십 불 사십구. 그리고 지난달 세일하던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바가 한 달 더 세일을 하네요. 삼 불 할인해서 칠 불 구십구. Marie Callender 치킨 pot pies 여덟 개짜리가 사 불 삼십 할인하여 칠 불 육십구. 비비고 chicken and cilantro 미니 만두 삼 불 할인하여 육 불 구십구입니다. 이 외에도 세일 제품이 더 많으니 아래에 남겨드리는 링크로 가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일월 Monthly Savings 쿠폰북 세일은 여기까지이고 저는 빠른 시일 내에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과 홀리데이 세일에 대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